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13절 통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지난 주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시험이 없는 인생은 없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험도 여러 가지죠. 그리고 또 시험도 믿음이 약한 사람이 주는 시험이 있고 또 믿음이 장성한 사람이 받는 또 시험도 있습니다. 욥이 받은 시험이 있고 또 믿음이 약한 초신자들이 받는 시험이 각각 다른 것이죠. 그런 시험을 그러나 받는 당사자들은 그 시험이 힘들고 어렵죠. 시험이 없는 게 좋습니까? 시험이 있는 게 좋습니까? 시험이 없으면 좋겠죠. 근데 시험이 없는 게 없어요. 우리가 평생 대학생들도 지금 시험, 취직을 위해서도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시험을 왜 준비합니까? 시험을 치가지고 거기서 자기 실력을 인정받으면 더 자기 원하는 곳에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걸 위해서 꼭 필요하고 시험이 있어야 또 실력이 된다는 것이죠. 그 시험이 우리에게 없을 수는 없는데 그 시험을 만날 때 그 시험 결과에 따라서 우리 인생 자체도 달라진다 그랬습니다. 시험에 빠지지 말고 시험에 승리하자. 그리고 시험에서 인정받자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몇 가지 방법을 가르쳐 줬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시험에 대한 실제적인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생각과 우리가 마음가짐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으며 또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가에 대한 지침, 실제적인 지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만큼 시험이 많은 교회들이 없었는데 그 많은 시험이 많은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사인을 계속 보내주십니다. 역사적으로 역사를 통해서 사인 주신 것이죠. 성경 말씀의 역사를 통해서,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때는 망하고 어떤 때는 복을 받게 되는가. 여호와를 경외하면 복의 근원이 되어서 하나님 복을 받게 되고, 또 어떤 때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어떤 죄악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다 읽지는 못했지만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은 그 성경의 말씀을 우리를 장래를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거울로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망했던 것을 우리가 거울로 삼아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왜 우리 거울이 되냐면 오늘 우리 읽었던 말씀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배워야 될 것을 배웁니다. 대한민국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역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하면 또 우리가 오늘날 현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세계의 모든 일어나는 일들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고 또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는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코로나가 그냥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 코로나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분명 우리 각자에게 또 우리나라에 대해서 한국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바가 있는데 그것을 잘 깨닫고 그 말씀 앞에 반응할 수 있는 개인과 국가와 교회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예수님께서 어느 날 사람들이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기 베들레헴에 망대를 짓다가 무너져가지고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망대 짓다가 넘어져 죽어서 사고로 죽은 사람은 그 사람들 죄 때문입니까? 나라 죄 때문입니까? 묻습니다. 또 어떤 때는 소경이 데리고 와서 이 사람 소경된 것이 자기 부모 때문입니까? 이 사람 죄 때문입니까? 묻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회개하라. 회개하라는 말씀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죄인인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다. 회개하지 않으면 그 사람 죽은 사람이나 또 회개하지 않고 죽은 사람이나 다 똑같다라고 말씀하면서 그 사람들이 죽는 것과 또 많은 사람 죽어가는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준비되어 깨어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경고로 말씀해 주셨던 것을 복음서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 보면서 나는 코로나에 안 걸려야지, 코로나 왜 죽었을까? 저 사람 죄가 많아 죽었을까? 문제 아니라 우리도 그 다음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항상 회개하고 준비되어 있는 심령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님의 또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왜 실패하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뺑뺑이 인생이라고 들어봤죠? 여러분, 한 광야에서 이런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뺑뺑이 돌렸습니다. 마치 우리가 벌을 받을 때 운동장에 10바퀴 돌아, 20바퀴 돌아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뺑뺑이 돌다가 그 광야에서 다 죽기까지 뺑뺑이 돌렸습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출애굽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하나님을 시험하고 또 그리고 또 간음하는 죄를 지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자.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너희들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광야에서처럼 너희들이 하나님을 또 간음의 죄를 짓지 말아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있죠. 그것이 우리에게 거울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면 그들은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하다가 그들이 거기서 놓을 수 있는 군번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고생은 진당하고요. 그리고 그들이 강제 노역을 당했고요. 그들이 자녀 출산까지도 산아 제한을 당했고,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다 죽여야 하는 그런 아픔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우리나라도 물론 일제강점기 아픔이 있지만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식을 낳아가지고 그 자식을 죽여야 되는 그런 남자거든 다 죽이라고 해서 그 죽여야 되는 그 아픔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머니가 뱃속에 10달을 있었는데 그거는 진짜 못할 짓이거든요.
주여.
그것을 봐야 되는 부모의 가슴은 얼마나 찢어지겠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또 강제 노역에 시달렸으니까 거기에서 얼마나 고통과 신음이 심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유월절 어린 양, 그 어린 양의 유월절 그 예식을 통해서 바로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죠. 자기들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구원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홍해를 건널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그들을 건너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면서 그들은 세례를 받게 하시고 그리고 홍해에서 따라오던 모든 애굽의 군병들 특별 부대는 거기서 다 수장시켜 주셔서 망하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그마침 놀라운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얼마나 통쾌했겠습니까? 그래서 그 일이 있은 이후로 미리암이 말하면 내가 주를 찬양하리, 높고 영화로우신 주 말과 적군을 이기셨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찬송이라면서 높이 찬양을 했던 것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습니다.
주여.
얼마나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까? 그것뿐이겠습니까? 그들이 광야길을 딱 들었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디에선가 구름 기둥으로 탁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요즘 참 날씨가 덥죠? 이 더운 날씨에 여러분 그늘막에만 들어가도 시원하죠, 그죠? 그 여성분들은 이 이동식 그늘막 양산을 쓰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60만, 남자 장정만 60만, 200만쯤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하나님이 그 사막의 떼약빛을 가리우는 구름 기둥을 쫙 펼쳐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놀랍지 않습니까?
주여.
그걸 보면서 그들은 뭘 느꼈습니까? 저기는 햇빛이 있는데 여기는 우리가 가는 곳은 그늘막이 되었으니까 얼마나 시원했겠어요. 그들은 습기가 없기 때문에 그 기후에서는 그늘만 돼도 엄청 시원한 거예요.
아멘.
그들이 그 느낌에서 지나가게 됐어요. 밤에는 사막이 추워요. 근데 하나님이 그 구름 기둥이 하나로 모아지더니 그 진 가운데서 강력한 불기둥이 돼가지고 모두가 따뜻하게 밤을 잤다는 겁니다.
주여.
하루만 그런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랬어요. 여러분 같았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아마 우리 항란 집사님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젯밤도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원하게 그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들은 감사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불평했습니까? 물이 없다는 겁니다. 광야에 물이 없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반석에서 물을 내고 하나님 물을 주셨을 때도 그들은 원망불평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요. 만나를 매일마다 주셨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 많은 200만 되는 만나를 매일 먹는다.
자기들 뭐 애굽에서 음식을 꾸불 줘왔습니까? 돈을 가져왔습니까? <laughs> 아무것도 안 가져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먹이셨어요. 그리고 고기 먹고 싶다 하니까 또 메추라기를 먹이셔서 다 먹이셨습니다. 엄청난 축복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런 것을 경험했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왜 광야에서 망했습니까? 원망하다가, 감사할 줄 모르다가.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망각했다는 것이죠. 망각하고 잊어버렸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제 그들이 애굽에서 벗어나는 것을 본 그 이후로 그들은 이제 우리는 적이 없다. 우리는 해이해졌다는 거예요. 망각하고 하나님을 까먹었다는 것이. 이처럼 망각이라는 것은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구원받기 전에 이전 상태를 잊어버리면 이렇게 안타까운 지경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영적으로 에베소 말씀하신 너희가 그 가운데 있을 때 죄 가운데 빠져서 정말 죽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사망했다고 이 세상에 권세 잡은 자 그를 따라다녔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우리가 그것의 종노릇 하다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자임을 기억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계명에서 그래서 뭐랍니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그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죠. 얼마나 하나님은 그 사실을 상기시켜 주려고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계속해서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힘으로서 뭔가 이룬 것처럼 생각하고 착각한 것이죠. 그게 바로 스스로 섰다라고 생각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결국 광야에서 죽게 되었지 않습니까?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적이 보이지 않다고 해서 이제 그들은 완전하고 이제 완전히 벗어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당장 자기에게 일 시킬 사람이 없다고 해서 자기들은 이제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구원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모두 다가 아닌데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데 눈앞에 적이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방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섰다라고 생각하고 착각한 것이죠. 선줄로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도 선줄로 생각하면 우리도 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6.25가 지났지만 1950년 6월 23일만 해도, 24일만 해도 우리나라는 여러분 전쟁이 날 것을 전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저 북한에서 쳐들어올 것이라고 상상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20만이 채 안 되는 국군이 있는데 그 국군의 3분의 1을 농촌 봉사활동 보냈습니다. 다 집에 휴가 보냈습니다.
주여,
그리고 그렇게 그전까지 경계태세를 갖췄는데 경계태세 1호를 딱 풀게 됐습니다. 23일 날 경계태세를 풀고 군인들을 다 휴가를 보내고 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전에 49년도에 미군은 7만 명이 되는 미군을 다 철수시키고 500명만 남겨두었습니다. 그동안에 좌파들이 그런 역할을 했죠. 결국 미군도 500명밖에 안 남아있고 군인들도 얼마 안 남아있는데 북한은 21만 명이 되는 그 군인들과 소련식 무기로 중무장한 화기로 무장해서 이리 쳐들어오니까 택도 없죠. 안 되는 잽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낙동까지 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방심하다가 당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스스로 그 과거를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방심하다 그것이 그들의 눈앞에 적이 안 보인다고 해서 그들이 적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눈앞에 적이 안 보인다고 해서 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제일 무서운 적은 어쩌면 내 내부에 있는 적인 줄로 여러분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내부에 있는 적이다. 내 내부에 있는 적이 가장 무섭다. 그것을 망각해버리고 내가 선줄로 착각한다면 그것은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는 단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선줄로 생각하는 것은 두 번째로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내가 선줄로 생각하는 것이지만 나는 이제 이겼다 생각하는 것이지만 내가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것도 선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의롭고 남은 틀렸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일이 그 행로를, 그래서 아침에 구름이 머물다가 뜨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짐을 챙겨서 따라가고 불기둥이 서면은 거기서 불기둥 서고 구름 기둥을 따라서 움직였던 것이죠. 하나님에게 친히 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으로 그냥 따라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에게는 우리의 경험으로 미루어 보할 때 우리가 생각할 때 이 길이 잘못됐다. 모세야, 이 길이 잘못됐다. 우리가 돌아가자. 우리가 돌아가자. 이게 내 생각과 내 판단이죠. 예수를 믿으면, 주님을 따르려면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인데 자기를 부인해라 그래요. 내 생각과 내 뜻을 먼저 내려놓아야 되는데 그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나는 옳다, 내가 의롭다, 내 판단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참 날마다 시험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내 생각 내려놓고 내 판단 내려놓고 내 의로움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뜻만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는 바르다, 나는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요한계시록 보니까 나는 의롭다, 나는 옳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인이죠. 나는 옳다, 나는 부유한 자다, 나는 바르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가난한 것과 네 벗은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너를 보니까 내가 너를 토하여 내실 것이다. 자기는 잘한다 생각했는데 토하여 내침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그것이 바로 자기가 선줄로 생각하시고 스스로 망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선줄로 생각한 것은 교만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것. 내가 잘한다는 것이죠. 나는 잘하고 나는 똑똑하다는 것입니다. 교만하면 망하게 됩니다. 교만하면 넘어집니다. 교만하면 일망의 앞잡이라고 잠언서 말씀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교만하고 내가 스스로 잘 된다 생각한다는 것이 참으로 우리라 이건 넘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 자녀에게 좀 배우는데 지금 운전을 초보 운전을 붙여 다녀서 지금은 좀 긴장감이 있어요. 그런데 운전은 지금은 사고 나도 접촉 사고밖에 안 납니다. 그런데 큰 사고 언제 난 줄 압니까? 내가 잘한다. 아주 운전이 잘 되네. 내가 베스트 드라이버야. <laughs> 그때부터는 아주 큰 사고 날 가능성이 많은 것이죠. 사고를 꼭 칩니다. 그죠? 그것처럼 다윗도 어떻습니까? 한참 쫓겨다니고 그렇게 힘들 때는 그가 범죄치 않고 하나님만 붙들었습니다. 오직. 근데 다윗이 언제 시험 빠졌습니까? 언제 넘어갔습니까? 바로 전쟁이 났는데 왕궁에 그는 머물면서 이제는 내가 굳이 나갈 필요가 없겠다. 요압 장군에게 맡기고 자기는 한가로이 그냥 궁전에 머물다가 시험에 든 것이죠. 밧세바를 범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아를 앞장 세워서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던 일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언제입니까? 자기는 잘하고 있고 자기는 모든 게 잘 된다고 생각했을 때예요. 섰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 그런 방심은 우리의 금물입니다. 여러분, 나는 잘 되고 있어요. 모든 게 잘 돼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속으로 고백할지라도 나는 항상 부족합니다. 따라서 나는 항상 부족합니다. 나는 항상 부족합니다. 항상 부족합니다. 나는 주님 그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되고 심령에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되지. 언젠가부터 내가 배가 불러가지고 배에 기름 씌가지고 이거 기도 굳이 안 해도 되겠다. 그래 나는 이제 뭐 또 굳이 또 현장에 나가서 그래 할 필요 있겠는가. 그때부터 내가 시험 들 가능성이 많고 그것이 섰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넘어질까 조심해라. 섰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다음은 뭐만 있겠으면 넘어지는 것밖에 없거든. 그 조심해라는 거예요. 교만하면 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잘하고 자기 스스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도 이제 넘어지는 것입니다. 사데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자기는 살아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기는 너는 죽은 교회다. 우리에게 그런 착각이 많을 수 있습니다. 주님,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했는데요. 산상수훈 말씀의 마지막 말씀 어떻게 말해요? 나는 선지자 노릇도 했고 이 땅에 쓰려 했는데요. 아니다, 나는 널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나는 안다 생각했는데 왜 주님 모릅니까? 그게 자기가 선주로 생각했다는 것이죠.
마지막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도 결국 우리가 시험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잘 되고 되는 것도 아니고 잘 모든 일이 잘 될 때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그렇다. 하나님이 지금이라도 손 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주님 지금 좀 잘 된다고 해서 주님 손 빼지 마이소이. 더욱더 주님을 붙들면서 더욱더 주님 앞에 납작 낮아지고 주님을 간절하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는 날마다 한 사람도 선줄로 생각해서 넘어질까 조심하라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시험을 당하더라도 주님 앞에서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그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13절 말씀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당하는 시험의 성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르는 시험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왜 다른 사람은 안 당하는데 나만 당하는 시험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살펴보면 시험이 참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각 개인의 사정은 잘 많은 교류를 못해서 모르겠지만 성도님들의 사정을 듣는 목회자 입장에서 들어보면 진짜 저렇게 하시면서도 살아가시고 있구나. 아, 저런 가정이 있었구나. 더욱더 이해가 되어서 마음이 아프면서 기도가 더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험을 생각할 때에 오늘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이 그 시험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준다는 것이죠. 각 사람에게. 여러분, 그래서 내가 시험 당할 때 하나님 왜 이런 시험을 하게 주십니까? 내 일이 어렵습니다라고 생각하면 아, 니는 그만한 그릇이 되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시고 주님 오히려 시험 들 때 하나님 이 시험을 이기게 하소서 힘을 주옵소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시험에 맞는 수준에 맞는 시험을 준다는 것이죠. 마치 초등학교 시험 아이들에게 방정식의 문제를 갖다 대는 것은 그런 선생님이 있다면 선생님이 잘못된 것이죠. 수능 시험을 치르는데 수능 시험에서도 늘 문제가 됩니다. 출제위원들이 참으로 한 번씩 사과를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엉뚱하다는 것이죠. 수준이 안 맞고 수준이 너무 낮으면 물수능이라고 수준이 너무 높으면 듣기 어렵게 되면 불수능이라고 그러고 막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막 빗발치죠. 그리고 또 수능 시험을 또 문제가 하나 틀리면 문제가 틀렸다고 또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그 출제위원들이 와서 사과를 하고 난리 치는 거 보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데 한 번도 정황무호하신 분이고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 수준에 맞는 시험을 딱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시험 당할 때 와, 나에게만 이런 거 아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정도 내가 시험이 잘하네요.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석창희 성도님이 사고를 당하셨는데 처음에는 어떤 마음을 가졌을지 모르겠지만 왜 나에게 이런 사고가 당했을까 생각할지 모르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회복되게 되는 은혜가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이죠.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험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으면, 시험 감당이 힘들겠다 싶으면 비상구를 준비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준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Make, 이제 우리가 make, 성경 말씀 보니까 provide a way, make a way to escape. Escape라는 것은 뭔 말이야? 피할 길, 탈출구, 비상 탈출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으면, 감당할 줄 알았는데 감당 못하고 정말로 힘들어하고 있으면 그래, 네, 안 되겠다. 잠시 후에 다시 가라 하면서 빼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누가요? 시험을 허락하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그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합니까? 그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미쁘신 하나님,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네가 그 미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피할 길을, 저 어려우면 내가 너에게 피할 길을 준다. 근데 감당해봐라. 피할 길을 주신다는 말씀에 저는 참 오늘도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인생에도 순간순간 피할 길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감당할 수 없을 때 주님 도무지 힘듭니다 라고 말했을 때 제게 피할 길을 주셨거든요. 여러분 그런 가득 여러분 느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시험을 주시, 시험이 있지만 그 시험에서도 피할 길을 준비시키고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말한 것처럼 plan B를 준비해 놨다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혹 안 될 경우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어떤 시험을 당해도 이길 수 있도록 힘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본문을 보십시오. 마지막 피할 길을 내사라고 말씀하셨고 마지막 부분에 능히 능히 너희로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말씀 무슨 말이냐면 능히 너희에게 감당할 힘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능히 감당할 힘을 우리에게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험 당하십니까? 어렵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또 나는 아이고 목사님 나는 시험에 들었습니다. 넘어졌다. 그렇게 여러분 여기시고 낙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베드로도 넘어졌습니다. 넘어진 사람 아니겠어요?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해요.
베드로야, 베드로야, 사단이 너를 밀가루로 타는구나. 그러나 내가 오늘 밤 너는 날 부인할 것이지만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 것이다.
네.
말씀하셨죠. 그 기도 덕분에 베드로가 다시 회복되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목사님, 나는 시험 당할 때마다 실패하는데요. 그래요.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주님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 힘을 주시기로 하시고 주님께서 기다리고 계신데 주님께 새 힘 달라고 붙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가 그랬습니까? 그런 바로 넘어졌던 사람들이 한둘이가 아닙니다. 다윗도 넘어졌다가 회복된 사람 아니겠습니까? 엘리야는 또 어떻습니까? 그가 갈멜산에서 큰 전투를 이룬 다음에 어떻게 말합니까? 이세벨이 그를 죽이겠다는 말 한마디에 그렇게 주랭랑 치면서 도망갔지 않습니까?
예.
완전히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이제 뭐 하나님 나 좀 잡아 죽이달라고, 나만 남았는데 나만 이렇게 쓰지 마시고 날 좀 데려가 달라고 그렇게 했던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시험에 푹 빠졌죠. 넘어졌던 사람입니다. 그 엘리야를 다시 회복시키셨던 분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혹 우리 가운데 나는 목사님 시험에서 들어서 넘어졌습니다. 나는 시험 들었어요. 그래서 분들이 제법 있죠. 너무 낙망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붙드심을 믿고 일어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손잡고 일어서시기를 정말 바라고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찬양한 것처럼 어떻게 주님 손잡고 일어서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 넘어졌지만 일어서고야 말았습니다. 결국 우리는 무엇입니까? 어떤 것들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손을 붙들고 주님의 손 안에 혹시 내가 시험에 들어서 벌을 받더라도 주님의 손 안에 있도록 간절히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성공하게 하시고 반드시 이렇게 세우셔서 주님의 사람으로 시험에서 이겨서 어떤 시험에 이긴 사람은 어떤 면류관 준다 했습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좀 받는 그런 주인공들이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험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듣고 새 힘 얻고 어떤 시험도 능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 주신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큰 위로를 받습니다. 아버지, 시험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시험을 이겨낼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지 도무지 답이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또 우리가 능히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감당하지 못할 때는 피할 길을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능히 감당하도록 하게 하셨다고 말씀했사오니 이 말씀 의지해서 어떤 시험 당하든지 주님 의지해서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혹 우리 가운데 넘어진 자 있거든 주의 말씀 주의 손 붙잡고 일어서는 역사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